2021년 고1 9월 예술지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감상 이 당시에 고1 애들이 이 지문이 많이 어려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이유는 정보가 좀 집약적으로 있다 보니까 시험을 보는 시간에 좀 집중력이 흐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렵게 느껴진 것 같은데 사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읽어보면 그렇게 막 엄청나게 미친 듯이 어려운 정보는 아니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차분하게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국악의 장단이란 개념이죠. 일반적으로 일정한 주기로 소리의 길이와 강약이 규칙적으로 되풀이되는 것을 말한다. 그럼 이거는 장단의 개념이죠. 기본 단위인 박으로 구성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장단의 개념과 장단의 기본 단위를 설명해주고 있네요. 근데 이때 박은 음의 길이를 재는 단위로서 기준이 되는 박을 보통박이라고 하고, 보통박을 더 작은 단위로 쪼갠 박을 소박이라고 한다. 여러 개의 소박이 모여서 하나의 보통박을 이루는데, 우리 민요장단은 굿거리 장단처럼 세 개의 소박으로 이루어진 보통박이 네 번 나타나는 3소박, 4보통박이다. 자, 그러면 그림으로 이해해 볼게요. 소박 3개가 모여서 보통박이 되고 있는 게 보이고요. 보통박 하나에 소박이 3개죠. 3소박. 그리고 이 보통박이 4개잖아. 4보통박이라고 합니다. 자, 24번 쌤은 이런 거 읽으면서 풉니다. 1문단 읽고요. 1번 찾을 수 있고요. 2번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24번에 1번 장단의 개념, 24번에 2번 장단의 기본 단위. 여기가 1, 2번의 근거였습니다. 자, 계속 읽어볼게요. 장구장단을 칠 때는 한 손으로는 채를 잡아서 채편을 치고 다른 손으로는 북편을 친다. 장구의 채편과 북편을 동시에 치는 것을 덩이라고 하고 이런 표시를 한다고 합니다. 이는 합장단이라고도 하고 음악을 시작할 때 사용한대요. 자, 그러면 정보니까 옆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덩이라는 건 채편과 북편을 같이 쓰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표시를 하고 합장단이라고 하고 주로 시작할 때 사용하는 용어다. 그리고 채편을 한 번 치는 것을 덕이라고 하고 이렇게 표시한대요. 그러면 덕은 채편 치는 거고, 이렇게 표시한대요. 그리고 채편을 칠 때 짧은 꾸밈을 붙여 치는 것을 기덕이라고 하고 이렇게 표현한다. 그럼 기덕도 채편을 치는 거고 이렇게 표현한다 라는 거. 근데 이 기덕은 채편을 겹쳐 친다고 하여 겹채라고도 한대요. 채의 탄력을 이용하여 채를 굴리며 채편을 칠 때는 더러러러 하고 이렇게 표현한대요. 더러러러. 그럼 얘도 채편을 치는 거고 이렇게 표현한다고 합니다. 덕, 기덕, 더러러러는 북편을 치지 않고 채편만 친다. 얘네 세 개가 채편만 치는 거죠. 반면에 장구의 북편만 칠 때는 쿵이라고 하고 동그라미로 표시한다. 네, 각각의 특징이 나와 있었어요. 덩은 채편과 북편을 같이 치는 거고요. 그리고 덕, 기덕, 더러러는 채편만 치는 거고 쿵은 북편만 치는 거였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26번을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줄에 얘 또한 3소박 4보통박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나눠줘야겠죠. 소박 3개가 모여서 한 보통박을 이루는데 그 보통박이 4개입니다. 그쵸? 자, 1번 선지 갈게요. 아직 확인하기 어렵네요. 1번. 2번. 마지막 보통박에서는 채편만 치면 되겠군. 마지막 보통박 보세요. 마지막 보통박은 여기에요. 그쵸? 근데 덕이랑 기덕은 둘 다 뭐 하는 애였냐면 채편만 치는 애예요. 그러니까 1번은 2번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합장단. 자, 합장단은 지문에서 다른 말로 덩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겹채. 겹채는 기덕이죠. 덩으로 시작하고 겹채로 마무리한다. 봤더니 정말 덩으로 시작하고 기덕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근거를 찾자면요. 덩은 합장단이라고 하고 덕, 기덕, 더러러는 북편을 치지 않고 채편만 친다. 네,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겹채, 기덕은 겹채라고도 한다. 네, 여기 있네요. 3번도 맞고요. 4번. 세 번째 보통박은 종류가 다른 세 점을 연주해야 된다. 이게 답인데요. 세 번째 보통박은 여기에요. 그런데 종류가 쿵이랑 더러러러밖에 없어요. 종류가 다른 건 두 개밖에 없죠. 그래서 4번이 틀린 이유는 종류가 다른 두 점을 연주하는 것입니다. 5번. 첫 번째와 마지막에 보통박의 세 번째 소박은 기덕이다. 맞는데요.
<coughs> 첫 번째 보통박과 마지막 보통박의 세 번째 소박 여기잖아요. 둘 다 기덕인 거 확인 가능합니다. 그러면 5번 선지가 맞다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하고 답은 이미 4번으로 나왔죠. 계속 읽어볼게요. 또한 정간보에서는 점의 길이도 나타낼 수 있다. 한 정간에 점을 나타내는 부호가 하나 있으면 그 점은 한 소박이 되고 한 정간에 점을 나타내는 부호 하나가 있고 그 다음 정간이 빈칸으로 남아있으면 그 점은 두 소박이 된다. 자, 이 정보가 26번에 이 1번의 근거인데요. 덕은 두 소박으로 연주하겠군. 이게 맞는 이유가 그림의 덕을 보면요. 뒤에가 하나 비어있죠. 여기도. 이렇게 비어있으면 그 점은 두 소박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26번에 1번의 근거가 됩니다. 그래서 맞는 선지가 돼요. 비어있는 정간은 앞의 소리를 연장한다는 표시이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그림 2에서 첫 번째 보통박 덩은 두 소박, 기덕은 한 소박이 된다. 여기 보면 덩 뒤에 비어있죠. 그러니까 얘가 두 소박이라는 이야기죠. 또한 장단을 칠 때는 기본이 되는 장단을 흐트러뜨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악곡의 흐름이나 연주자의 해석에 따른 변주도 가능하다. 예를 들어 연주자에 따라 기덕을 덕으로 바꾸거나 쿵더러러러를 쿵덕쿵으로 바꾸어 변주할 수도 있다. 그 이유는 악곡의 흐름에 맞게 장단의 변화를 주어서 음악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그럼 여기까지 보면 24번에 4번 장단을 변주할 때 얻을 수 있는 효과, 여기가 24번에 4번의 근거죠. 자, 25번을 풀 수 있는 걸 확인해 볼게요. 1번 정간보를 보면 연주할 점의 길이를 알 수 있다. 답 바로 나옵니다. 25번에 대한 근거는 4문단 첫 번째 줄. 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쌤이 앞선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지금 1학년은 스킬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어떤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선 문단을 읽고 나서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선지는 빨리빨리 치워주는 게 중요해요. 1번이 답이고요. 자, 3번. 여러 개의 보통박을 쳐서 하나의 소박을 연주하는 게 아니라 소박을 여러 개 쳐서 하나의 보통박을 만드는 거죠. 이거에 대한 근거는 어디 있어요?
1문단에 소박을 모은 게 보통박이었잖아. 더 큰 개념이 보통박이란 말이죠. 그래서 3번은 틀렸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5번도 해결할 수 있네. 북편과 채편을 동시에 칠 수 없다? 아닙니다. 누가 돼요? 덩이 되잖아요. 덩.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근거는 3문단에 덩. 여기가 25번에 5번의 근거네요. 네, 틀렸어요. 5번. 그러면 우리는 답은 이미 골랐고 3번, 5번도 틀렸다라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계속 읽어볼게요. 한편 실외 음악이나 사물놀이처럼 큰 소리를 내야 할 때는 북편을 손 대신 궁채로 치기도 한다. 또한 채편을 칠 때에는 채편 가죽의 중앙 부분인 복판을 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독창 또는 독주의 반주나 실내악 연주처럼 소리를 작게 내어야 할 경우에는 변죽을 친다. 변죽은 작고 높은 소리가 나는 반면 복판은 크고 낮은 소리가 나기 때문에 연주 상황에 어울리는 소리가 나도록 친다. 장단은 단지 음악의 진행을 시간적으로 안배하는 역할만을 하는 게 아니라 연주자나 창자의 호흡을 조절하며 음악의 분위기를 이끌어 나간다. 따라서 국악을 깊이 있게 감상하려면 장단을 이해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그럼 여기까지. 24번에 5번. 장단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 마지막. 흥을 더 느낄 수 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답은 3번이 나옵니다. 점의 강약을 나타내는 방법이 나온 적은 없어요. 그리고 25번. 채편에 변죽을 치는 건 크고 낮은 소리가 아니라 소리를 작게 낼 때죠. 근거 찾아봅니다. 25번. 여기 있네요. 5문단의 네 번째 줄. 25번에 2번 근거 찾았고요. 그리고 4번. 북편을 치는 도구가 뭐 궁채냐 아니면 뭐 북편이냐, 이거는 큰 소리를 내야 할 때, 즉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25번에 4번의 근거는 여기고요. 4번이 틀린 이유는 장단에 의해 결정이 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다르게 결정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선지 모두 해결했고요. 네, 이렇게 문제가 마무리됩니다.